이거 암?
뭐?
야, 와.
응.
솟아라 얼음기둥.
우와!
어? 뭐야?
빙결.
우와.
<laughs> 나와라.
나이스.
아, 재밌네. 기둥해지.
고!
오예.
와, 이게 낫네.
<laughs> 존나 재밌어 보이네.
I'm 기둥해지. 드리블 지리구연.
휴. 나이스.
<laughs> 아, 기둥해지 존나 재밌는데?
<laughs> 안 돼.
기둥딜. 기둥킬 했어, 씨발.
<laughs>
<laughs> 기둥으로 사람 죽였어, 내가.
원한보다
자, 애들 느려지는 걸, 씨.
야, 이거 개꿀이다. 이템인데, 완전?
이템.
완전 이템이야, 완전 이템.
피하고. 아, 맞다. 이거 WQ는 걸리지. 아, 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, 니네?
안 보여.
지렸다, 기둥. 이게 기둥 야스 아닐까요?
애들이 나한테 스킬을 다 써가지고, 씨.
아야.
너 뚜벅이잖아, 새끼야.
<laughs>
<laughs> 지가 무덤 짰네. 관 짰어, 지 관을. <laughs> 아니, 트런들 왜 이렇게 재밌냐? 이렇게 빠른 애였나, 원래?
원딜 프리딜.
아, 제국 터트리면 내 이속이 빨라지는구나.
응.
뭐야. 저것도 바뀌었어?
아니, 원래 있었나?
원래 있었지 않나?
아, 제국을 워낙에 안 가서 몰랐던 거구나.
제국을 존나 안 가서 몰랐구나. 아, 재밌네.
선 구리긴 해.
아, 재밌다, 재밌다.
야, 어디기?
야, 이제 여기 옆에 서 있어서
이거 내가 픽됐다. 좆됐다.
아이고.
여기 마이도 있음. 어딘가에.
도와주려 가는 중이긴 한데.
삑 대는데 이기는데? 여기!
그러게. 이기네?
<laughs>
아, 잠깐만.
이거 사이에 두고 둥글게 둥글게 있어.
동글먹은 마이너스도 있어, 거기.
아,
<laughs>
아, 그럼 나 아예 부서지고 다시 부활하는 건가?
몰라?
개인적으로 패시브가 나중에 가면 좋겠는데. 이러면 또 죽어봐야 되잖아.
알이 먼저 빠지고.
오빠는 안 해도 까지는 말라 이 소리야.
개모래. <laughs>
바로 그냥 사도세자 만들어버려.
<laughs> 뒤주 안에 가둬버려.
안 돼, 안 돼. 오, 님들. 저 3330임.
오, 용영온.
마치
<laughs> 지금 알 빠지나 안 빠지나 테스트 가능.
어? 이 지금 죽여보자.
<laughs>
아, 근데 이지한테 져야 되잖아, 이거.
와봐, 와봐. 앞비전 마렵지?
자존심이 허락하지.
앞비전 마렵지? 이걸 참아? 이거 참아? 안 참네.
이걸 참아?
이걸 참네.
비전.
죽었는데, 이지가?
아, 이 새끼 왜 이렇게 못해, 아. <laughs> 하나 맞춰야지! 아, 진짜.
나 이가 없구나. 살아난다. 난 다시 태어난다.
나 태어난다.
어차피 뒤진다.
너 그거 풀려서 죽어, 엄마. 오!
오!
<laughs> 못 가.
야, 야, 웃냐?
히히, 못 가.
<laughs> 히히, 못 가. 오?
이 세계에선, 아. <laughs> 이 세계에서도 못 가.
<laughs> 이 세계에선 행복할 뻔.
아, 나 맨날 얘네들한테 죽어.
오.
오, nice, nice. 오.
빨라져라, 징크스.
아, 못 맞았다. 어, 스탈 터졌어. 조심, 조심, 조심. 나이스.
와우, 씨발 놀래라.
펜타 한 개 내가 뺏어 먹은 거.
이거 먹자.
야. 나 철거던가?
골드. 맞네.
오케이.
이거 죽었는데.
아, 내 솔 주고 싶다, 씨발. <laughs> 술 마시면 귀찮은데. 한 잔해? <laughs>
저 알코올 못 먹어서요.
아.
차르르르.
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것 타고 저기 갔다 오기. 어때? <laughs>
오케이.
야.
하나. 근데 어떡해?
가위. 나 가위, 이거 내가 1, 2, 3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. 아, 하면, 오케이. 1, 2, 3. 아, 씨발, 가위 맞는데? <laughs> 그만 지운데. 아이고, 이질이야, 도망쳐.
자식들아! 뛰어! 왜 놀고 있는 사람들은 안 잡어? 어?
지지자, 무려오지자. 누구세요?
둘이나 있는데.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뭐야 저게 미친.
<laughs>
탈진? 제가 가기 전에 탈진은 걸어드렸거든요?
케일. 고백해도 되나?
하,
<laughs> 와우.
사랑할게.
서운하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